Check, check, 1, 2, 1, 2, 마이크 테스트. 자, everybody 반갑습니다. 옥춘복의 게임 후레이 고블린 소드 AKA 고블린 비빔밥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 마이크 소리가 조금 작다고 생각해갖고 마이크 소리 조금 올렸어요, 여러분. 또 크다고 생각되면 또 줄일 테니까. 그리고 약간의 그 영상 촬영 옵션을 조금 변경을 해갖고 더 깔끔하게 나올진 모르겠어요. 이거 테스트 해보고 안 되면 다시 원래대로 해야지. 자, 우리가 거대한 숲을 드디어 다 깨버렸습니다. 그냥 찢어버렸고요, 거대한 숲을. 이제 고대의 성을 들어갈 것인데 무기 못 끼고 있었지? 신성한 검, 아, 이거 별로야. 우리 하나 사자, 그냥. 화염의 검으로 사겠습니다. 신성한 검이 어? 성에 안 차. 로얄 사슬 갑옷. 이거 공짜로 준 거니까 입읍시다. 고대성 한번 Let's get it 해보겠습니다. 옷 멋있고, 칼 멋있고, 오! 뚝배기! 저 초록색 저거, 씨, 내가 그 보스몹한테 굉장히 시달렸던 그 저건데, 초록색. 이제 몹이 완전 새롭네. 이건 좀 긴장됩니다. 이제 새로운. 여기 막혔네. 게임이 고블린 소드가 반응이 굉장히 좋아요. 는 구라고 저한테 반응이 좋습니다. 개인적으로 반응이 좋아요. 내가 재밌다는 소리죠. 이거 마법도 좋은데? 플레이하는 나도 즐겁고. 어? 여기 못 올라가네. 영상 찍어놓은 거 보니까 볼만해. 재밌어. 여러분이 느끼시기엔 어떨지 모르겠는데 저는 재밌게 아주 잘 보고 있습니다. 제 영상을. 그렇지. 해적이고 나발이고, 이씨. 근데 비밀길이 없네. 이게 아무래도 1탄이다 보니까 좀 숲게 갈 수가 있어요. 숲게. 섭게 가는 거죠. 섭게. 저 마법사도 다 틀려 먹었네? 생긴 게? 자, 비행기가 뜨고 있어서 약간의 사운드가. 아, 근데 이게 왜 저기 하나도 안 나와? 이거 밀어지는 거다. 딱 봐도. 역시. 아니, 보물상자가 나올 만한 건덕지가 없네. 이거 계속 들고 내려가 보자. 뭐가 있을 것 같아. 여길 지나가면 뭘까? 그냥 꼬린이네. 아, 우와, 여기 이런 거를 숨겨놨다 이 말이지. 자, 이제 보물상자만 다 먹으면 돼요, 우리가.
자, 돈 먹고 돈 먹기 게임. 자, 여기 보물상자가 있으면, 아, 이게 버튼이네. 오케이, 오케이. 자, 이제 이런 기믹도 추가되네. 나 이거 왜 생각도 못, 아, 이걸로 연다. 자, 두 번째 보물상자겠죠? 그 첫 번째 거를 놓치고 온 건데, 자, 바닥으로 혹시 떨어지는 게 있을 수도 있으니까. 여기서 들어가야 딱 맞는 건데 안 들어가지는 거 보면, 아, 여기 했구나. 처음으로 돌아가 다시. 아, 이거 못 가. 아, 일단 깨고 다시 해야 돼. 다시 찾아. 아, 이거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이렇게 없을 수가 있다고? 야, 이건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아, 다시 다시. 재도전. 하나를 못 먹었잖아, 그죠? 그럼 우리 다시 해야지.
네, 깔끔하게 나름 찾으면서 왔어요. 근데 여기가 다 막혀있어. 저기 못 가게 저렇게. 얘는 세 방짜리. 이거 왜 안 되잖아. 어디를 내가 갈 수가 있겠냐고. 이거 다 안 되는데. 어디를 갈 수 있겠냐고. 다 안 되잖아, 다.
이미 다 해봤어요, 열심히. 이거 안 되잖아, 안 되잖아. 못 지나간다니까, 이 기둥을. 이 기둥 왜 지나가지냐니까? 아까는 안 지나가졌어요, 여러분. 이거 내가 잘못한 게 아니에요. 게임이 잘못했어요. 그렇지. 이번 스테이지 끝나면 이제 라이프 하나 추가로 얻습니다. 이제 3개가 아니고 4개로 갑니다. 깨면 장땡이에요. 어쨌든 깨버리면 되니까 뭐 누구의 잘잘못을 따질 필요가 없어요, 우리는.
다이아몬드도 다 먹은 걸로 돼 있네? 그러면 뭐 깔끔하게 그냥, 이게 왜 여기 라운드부터는 이렇게 다이아몬드까지도 다 먹은 걸로 되지? 원래는 다이아몬드는 다시 먹는 시스템이었는데 시스템적인 부분이 굉장히 바뀐 것을 우리 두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러면 빠르게 빠르게 진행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아, 이거 왜 가져왔어 굳이. 그래도 돈이니까 돈은 줘야지. 야, 이거 이렇게 기가 막히게 또 저 가려진다고? 오케이. 안 들어가지. 어차피 다 먹은 거잖아. 볼 일이 없어. 돈만 먹시다. 돈은 먹어야 돼, 우리가. 돈은 먹어야 되니까. 자, 이거 안 들어가면 이거 어떻게 해. 돈 있네.
자, 이렇게 기깔나게 스테이지를 클리어 하니까 6분이 지났네. 그럼 다음 스테이지까지 갑니다. 2-2. 또 새로운 애들이 지금 등장을 하고 있는데, 자, 이거 한 방에.
헤이. 이거 발판인가? 오, 그러네? 그럼 뭐가 있다는 거야. 이거를 그냥 지나치면 안 돼요, 여러분. 아니네. 그냥 지나쳐도 됩니다. 자, 아이고, 괜히 한 대 맞아. 우리, 왜냐? 우리 체력이 4개니까. 자, 4개가 됐어요. 쭉 찌르기 오겠지? 이렇게 피하고, 이렇게 치고. 크리스탈 하나 잡서고요. 돼지 이제 한 방이야. 안녕, 돼지. 돼지 이제 한 방입니다. 요거는 부셔질 것 같이 생겼었죠? 누가 봐도. 자, 이렇게 찢어버리고. 오, 뜨! 아, 이거 두 번째 보물상자. 잠깐만. 그럼 또 첫 번째 보물상자를 안 먹었다는 소린데. 아, 근데 이게 위에서 먹어질 수도 있으니까. 아직까지는 안 돌아가 본 데는 없어요. 위에서 먹어질 수도 있으니까. 어쨌든 우측으로만 안 가면 저기 있네. 길이 있네. 자, 여기 길이 이렇게 있네. 보물상자 먹으러 가는 길이 이렇게 있어요. 야, 여기 돈 많다. 보물상자 먹으러 가는 길이 아니었어. 그럼 잠깐, 여러분 밑으로 가야 돼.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제껴지는 서브메션 체표 똑바로 눈 떠나면 잡지 못할 버스 부르지 펴서. 저기 있잖아, 크리스탈은. 밑으로 가야 돼, 밑으로.
뭔가를 놓친 거야, 우리가. 제가 놓친 게 아니라 우리가 놓친 거야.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우리가 놓친 거야. 여러분 같이 하는 거잖아, 우리 지금. 책임을 회피하려고 그러면 안 돼. 같이 하는 건데. 자, 여기가 수상했단 말이죠, 이 발판이. 아, 여기 안 닿다. 아니네. 여기 안 했다. 아니네. 아, 여기도 발판이 있네. 아, 100%다. 200%. 머리에 있다, 머리에. 빵 퍼센트, 빵 퍼센트. 여기 안 했다. 어, 저기다. 잠깐, 보물상자 일단 봤어요? 자, 두 눈으로 확인했습니다. 그러면은 요 언저리야. 어딘가야? 아, 여기 안 했네, 여기. 아니, 저짝에 있는, 아, 머리. 아니, 이게 말이 됩니까? 아니, 이게 어떻게 말이 되지? 아니, 그 어느 것도, 아니, 뭐야. 아니, 도대체 도통 모르겠네? 아씨. 아니, 이게 뭔가가 잘못됐는데, 게임이? 아니, 여기서 들어가줘야지 맞는 거잖아, 저기면. 아이씨. 뭐야. 저기 있다니까. 저기 지금 보이는데 왜 이래? 아, 몰라. 일단 진행해봐. 이거는 진짜 없는 거야. 이렇게까지 하면. 진짜 <laughs> 없는 거야, 이거는. 아, 여기서 올라가는 거야? 이거 어떻게 올라가? 저거 어떻게 먹어? 아니, 죽었잖아. 아이씨. 아니, 의문 투성이야, 지금. 더 진행을 해봐야 되는 거야? 그럼 저걸 첫 번째 보물이라고 하면 안 되지. 이건 게임이 잘못했지. 두 번째 보물로 가야지, 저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 점프 눌렀는데. 자, 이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가 궁금합니다. 그냥 진행을 하면 되는 거였어. 딴 거 다 필요 없이. 뭐 이런 데 없을 거 아니야. 어, 있네! 아, 여기 원래 있었지. 원래 있었어. 좋아하지도 말어. 아, 이렇게 올라가는 거였구나. 아, 여기 올라왔던 거잖아. 그럼 여기가 아니라는 거네? 뭐, 어떻게 되는 거야, 그러면?
내가 뭔가를 안 한 거야. 여긴데 사실은. 아, 여기 있네. 아, 이렇게 떨어져 버리면 어떡하니? 아, 그렇지. 와, 이건 진짜 대박이다. 게임 아무 잘못 안 했어요. 기믹이 미쳤어요 그냥. 이야, 이걸 알아낸다고? 이거는 게임을 아무 잘못 안 했고 제가 잘했습니다. 대신에 이걸 찾아낼 수 있는 사람이 전 세계에 몇 명 안 돼. 내가 봤을 때. 약간 제가 이게 흥분 상태가 됐다는 거는 그만큼 게임성의 난이도가 굉장하다는 거죠. 도전 욕구를 그러니까 불러 일으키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갓게임이라는 소리입니다. 저거 예상 못했는데. 근데 우리가 이제 학습을 하는 동물이잖아, 인간은. 이제는 저런 것까지 우리가 찾아낼 수가 있겠죠. 하나 또 배웠어요. 사실은 여기까지 튜토리얼을 했던 거야. 그래서 깔끔하게, 그냥 깔끔하게 깼어요. 복잡한 거 없이, 그런 거 없이 깔끔하게 우리는 해결을 해냈고요. 집에 한번 와보겠어요. 오랜만에. 뭐 이런 것들이 생겼는데 뭐 눈에 보여야지 말이지. 거기 있고. 아, 숨기기가 있구나. 아, 요렇게 보면 되는구나. 그래, 뭐가 생겼네. 뭔지 모르겠어. 그럼 일단 이 파이어 검 굉장히 재밌게 잘 사용을 했습니다. 다음 거 800원이고 다음에 사는 걸로 하고, 일단 이번 파트는 우리가 고대의 성 2탄까지 깼죠. 역가정 하도록 하겠습니다. 역가정.